자, 갑니다. 자,
와, 진짜 푸짐해.
짜자잔. 맛있겠다.
뭐야?
근데 맛있어 보이는 게 아니라 맛있을 것 같아.
이런 거 좀 맛있어.
와, 저 너무 멋있어.
여기에요.
안녕하십니까. 삼성라이온즈 박태근입니다. 이번 역은 대공원역입니다. 내리는 문은 오른쪽입니다. 삼성라이온즈파크 한국장애경제인협회 쪽으로 갈 승객은 이번 역에서 내려야 합니다. 야구장에 오셔서 힘찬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박민호 아니야? 그니까. 근데 저거 근데 보다 보면은 좀 간지나지 않아? 아니. 근데 나쁘진 않은데? 어? 같기도 하고. 구자욱이다. 안녕하세요.
야.
라팍의 구준표.
아, 잘생겼다.
열심히 알고 있어. <laughs> 열심히 하시네, 여기서 지하철에서도.
우리 구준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쪽도 뜯어드릴게요. 어? 박병호 벌써 이거 바뀌어서 해놨네.
끝까지 그러네.
와, 진짜 빠르다.
부지런하다, 부지런해.
진짜 부지런하다. 어떻게 이걸 트레이드 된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했지. 삼성 라이온즈. 저거 원래 서 있어야 되는데. 하, 비가 오네. 우치가 될 것인가 안 될 것인가. 둥둥둥둥둥둥. 대구 라이온즈 파크. 짜자잔. 비가 오는 관계로 우치 안 됐으면 좋겠다. 친구 따라 라이온즈 온 두산팬 라팍 아이들. 우리 너무 귀엽다, 망토 이런 거. 나라면 살 것 같은데.
아, 장난해.
아휴, 파랗게 대신 물에 물들었네.
물품도 보관할 수 있는 게 밖에서부터 주차장까지 엄청 많고 가격도 무료고 최고다. 최고.
커피 한 잔 드시네.
라살루프 여기 라살루드 <laughs> 햄버거 맛집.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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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바베큐도 팔고 수제버거도 팔고 비가 많이 오네?
단면을 열어주면 안 돼?
찍고 있어? 어? 무너질 것 같아. <laughs> 무너질 것 같지? <laughs> 그 수술 들어갑니다. 자, 갑니다. 자,
와, 진짜 푸짐해.
짜자잔. 맛있겠다. 좋아. 쟤네도 야, 쟤네 우치되겠는데? 지연이래.
제일 좋을 때마다 배 까서 이거 배 다 <laughs> 미안해요, 동영상 찍는데.
아, 제이솥불 막창집.
아.
얘를 이제 끝쪽에 놓고, 아, 이거 맛있을 것 같아. 아, 이게 좀 익어야지 잘 자르구나. 그렇지만 그냥 자르겠어. 오, 맛있어 보여.
맛있어 보여?
근데 맛있어 보이는 게 아니라 맛있을 것 같아.
이런 것 좀 가려놓고.
이야, 맛있겠다. 존맛탱구링. 이게 그렇게 존맛탱이라고 하는데 과연.
다리 어딨어?
여기에서 옆으로 가면은 다리 보여. 짜잔. 어머머머. <laughs> 어둡게. 보름달? 달 같아? 그냥 불빛 같지?
그냥 어.
대박이야.
니네 대기 타석 여쪽 같은데?
응. 저게 그거야? 626개를 했다는? 와우.
와.
돼지 후라이드인가? 돼지. 완전, 완전, 완전 사랑이 담긴 눈빛으로 보고 있길래 대박이야. 나 좋아. 쟤네 4명이어서 너무 귀여워.
응, 가족이야, 가족.
여기 한번 돌아봐줘서 좋겠다. 핑레랑 레오랑. 알겠지?
오늘 경기 더블헤더 1차전을 승리하게 되는 라이온즈의 라인업을 소개합니다. 3번 타자 좌익수 구창모. 투수 레이예스.
경기 앞서 경기장 내가 있으니 팬분께서는 전광판 좌측에 마련되어 있는 태극기를 통해.
귀여워. 귀여워. 갑자기 비가 쏟아지려고 해. 귀여워, 갑자기. 저기 삼성 라이온즈 마크 있네. 여기에. 삼성 라이온즈 마크.
공격입니다. 와우. 3루 익사이팅 조천재.
단장이 진짜 너무 귀여우셔. 아, 그렇네. 그니까. 나 내 걸로 찍어야 돼.
아, 딱 가려졌어. 루틴 찍을라 했는데. 안 보일 것 같아. 와, 저거 너무 멋있어.
와, 진짜 맛있어.
저거 너무 멋있어. 아, 오늘 망고미 그거는 없네.
아니, 저거 찍어줬으면 좋겠어.
재밌어. 맞다, 맞다, 맞다.
저기 우리 저기 보면 니네 곰 있어.
거미?
아, 여기는 안 되고 이거 못 나오네. 니네 상대팀
아, 귀여워, 귀여워. 이거 뭐야?
귀엽지?
응.